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 파고다 어학원 일본어 강사 나카노 토모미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인기 드라마 여러분 아시죠? 주군의 태양을 가지고 일본어 공부를 해봅시다. 첫 번째는요. 참 귀신같이 알아맞추네. 怖いくらい当てるね。怖いくらい当てるね. 귀신같이 맞추다를 일본어로는 怖い라는 표현으로 많이 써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怖いくらい当てるね。怖いくらい当てるね。 두 번째는요. 귀신이 보인다고? 幽霊が見えるって？幽霊が見えるって？ 귀신을 일본어로 幽霊라고 씁니다. 자, 따라해 볼까요? 幽霊が見えるって？幽霊が見えるって？ 세 번째는요. 한 번만 더 수작 부려봐. もう二度とそんな真似するな。もう二度とそんな真似するな。 수작 부려봐를 そんな真似するな 라고 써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もう二度とそんな真似するな。もう二度とそんな真似するな。 네 번째는요. 내가 돈 많은 남자 꼬시려는 가난한 여자로 보여요? 私がお金持ちの男を誘惑しようとする貧乏女に見えますか？私がお金持ちの男を誘惑しようとする貧乏女に見えますか？誘惑する를 꼬시다 라는 표현으로 많이 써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私がお金持ちの男を誘惑しようとする貧乏女に見えますか？私がお金持ちの男を誘惑しようとする貧乏女に見えますか？ 다섯 번째는요. 언뜻 들었던 것 같아요. ちらっと聞いた気がします。ちらっと聞いた気がします。 언뜻이란 말은 아주 약간 짧은 ちらっと라는 표현으로 많이 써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ちらっと聞いた気がします。ちらっと聞いた気がします。
여러분 어떠셨어요? 5개의 표현 많이 많이 연습해보시고 앞으로도 일본어 공부 파이팅! 頑張ってください!